Get up now.
짜로 볼랄라 그리고 예꼬클럽 친구들 잘 지냈어?
그럼요, 키맨. 오늘은 어떤 여행을 떠날지 정말 기대가 돼요. 그러니깐요. 정말 기대돼요. 오늘은 누구를 만나러 가나요?
너희 지난주에 만났던 사람 기억나?
어? 기억나요. 앞이 안 보였던 바울 아저씨요.
맞아! 이번 주부터 바울 아저씨의 전도 여행을 같이 따라다닐 거야. 지도를 한번 펼쳐볼까? 오늘 우리가 떠날 곳은 바로 여기야. 바울이 갇혀있는 감옥 아니지?
가, 감옥이요? 헉, 감옥에 갇혀 있다고요?
바울을 찾아가려면 이 소리를 따라가라고 했는데 무슨 소리더라?
그럴 줄 알고 미리 녹음을 해왔어요. 캐리어를 열어볼게요. 빙글빙글 열려라 캐리어! 한번 들어볼까요? 에이, 동물 소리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어? 싸우는 소리! 감옥이니까 싸우는 소리 아닐까요?
다음 소리도 들어볼까?
아, 이 소리인가? 바울이 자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이 소리인 것 같아. 가이드북을 보니까 찬양 소리를 따라가라고 했어.
어? 감옥에서 찬양 소리가 들렸다고요? 궁금해요. 어서 가봐요, 키맨.
좋아, 함께 떠나볼까? 똑딱 똑딱 말씀 속으로.
예수님을 전한 바울.
바울과 사람들이 빌립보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러 왔어요. 바울은 복음을 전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기로 했는데 기도하러 가는 길에 점을 치는 한 여자를 만났어요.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종들이다. 사람들에게 구원받는 방법을 알려주고 있다. 여자가 계속 따라다니며 소리치자 바울이 여자를 향해 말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니 이 여자에게서 나오라! 그 여자는 귀신 들려서 점을 치던 여자였어요. 그리고 점을 쳐서 번 돈을 주인에게 가져다 주고 있었어요. 그런데 바울이 여자의 몸에서 귀신을 내쫓는 바람에 이제 더 이상 점을 칠 수 없게 되었어요. 바울이 귀신을 내쫓아서 돈을 벌지 못하게 된 여자의 주인들이 화가 나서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끌고 갔어요. 이 사람들이 우리 도시를 시끄럽게 만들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바울의 일행을 공격했어요. 그러자 높은 사람들이 바울과 일행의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때리라고 명령하였어요. 바울과 실라는 사람들에게 매를 맞은 것도 모자라 감옥에 갇히게 되었어요. 감옥을 지키는 사람은 바울과 실라가 도망가지 못하도록 발에 쇠고랑을 단단히 채워두었어요. 바울과 실라는 억울하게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게 되었지만 감옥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송했어요. 감옥에 갇혀있던 사람들도 바울과 실라의 기도와 찬양을 듣게 되었어요. 그때 갑자기 땅이 크게 흔들리더니 감옥 문이 다 열렸어요. 죄수들의 몸을 묶고 있던 것들도 다 풀어졌어요. 감옥을 지키는 사람이 자고 있다가 일어나서 감옥 문이 다 열려 있는 것을 보았어요. 어, 어떻게 이런 일이... 감옥 문이 열렸으니 죄수들은 다 도망갔겠구나. 감옥을 잘 지키지 못했으니 나는 이제 죽게 될 거야. 감옥을 지키는 사람은 두려워했어요. 감옥을 잘 지키지 못한 죄로 큰 벌을 받을 게 분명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고 했어요. 그때 바울이 소리쳤어요. 잠깐! 우리는 도망가지 않았으니 당신의 몸을 상하게 하지 마십시오. 감옥을 지키는 사람이 두려워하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렸어요. 감옥을 지키는 사람이 바울과 실라에게 물었어요. 제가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을 것이다. 감옥을 지키는 사람이 바울과 실라를 집으로 데려가서 다친 곳을 깨끗이 닦아주었어요. 바울과 실라는 감옥을 지키는 사람과 그의 가족들에게 세례를 베풀어 주었어요. 바울과 실라가 온 가족에게 세례를 베풀어 주어서 온 가족이 하나님을 믿게 되었어요. 바울은 그 이후에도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복음을 전했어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누군가가 전도사님에게 도움을 요청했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은 그 사람을 도와주고 왔답니다. 이제 전도사님은 칭찬을 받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저기서 경찰차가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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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전도사님에게 찾아와서 수갑을 채우고 전도사님을 체포했어요. 전도사님은 그렇게 감옥에 갇히게 되었답니다. 나는 아픈 사람을 도와준 것밖에 없는데 감옥에 갇혔어요. 감옥에 갇혀있는 전도사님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전도사님은 흐 억울해 하면서 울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성경에 나오는 바울 아저씨는 그 마음이 달랐답니다. 바울 아저씨는 감옥에서 찬양을 불렀대요. 어떤 찬양을 불렀을까? 또 또 들려주세요. 나는 너를 사랑해. 이런 찬양을 불렀을 것 같아요. 오잉? 왜지? 찬양을 부르는 이유는 억울한 마음을 사르르르르 사라지게 하는 힘이 있대요. 그래서 바울 아저씨는 감옥에서 찬양을 불렀어요. 그랬더니 바울 아저씨의 마음에는 억울한 마음이 사라지고 용기가 생겨났답니다. 또 감옥에 갇혀있는 전도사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요? 나는 앞으로도 사람을 도와주는 사람이 될 거야. 아니면 나는 앞으로는 아픈 사람을 도와주지 않겠어.
하는 마음 중에 어떤 마음이 있었을까요? 전도사님은 나는 앞으로 사람을 돕지 않겠어 하는 마음이 마음에서 생겨날 것 같아요. 하지만 바울 아저씨는 달랐어요. 바울 아저씨는 감옥에서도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달려갔어요. 저기요! 죽으면 안 돼요! 멈추세요! 하면서 그 사람을 멈춰 세웠답니다. 바울 아저씨는 정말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인 것 같아요. 바울 아저씨는 정말 멋있는 사람이에요. 이런 바울 아저씨에게 도움을 받은 사람이 바울 아저씨에게 얘기했어요. 나도 예수님을 믿고 싶어요 하고 말이죠. 전도사님도 이런 바울 아저씨 같은 사람이 되고 싶은데 전도사님은 억울한 마음도 있고 도와주고 싶지 않은 마음도 있어요. 그러면 전도사님은 어떻게 할까요? 그래서 전도사님은 오늘도 기도할 거예요. 우리 같이 기도해 볼까요? 기도손, 눈은 감고 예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사랑을 전하고 싶지만 용기가 부족해요. 나의 마음에 용기를 주세요. 그래서 예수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어린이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